네, 두 번째 보스입니다. 변신하기 전 보스는 별거 없으니까 그냥 때려주시고 필살기를 쓰지 않고 채워주시는 게 포인트예요. 자, 변신을 한 후에 쓸 때가 있으니까 필살기는 꼭 모아주시고요. 변신을 한 후에 그냥 딜만 하시면 되고요. 던지는 모션과 장판이 생기고 또 이제 바로 뒤에 장판이 세 개가 깔리거든요. 이때 장판이 없는 곳으로 이동하신 후 딜을 해주시면 됩니다. 딜을 하면서 불구덩이 장판만 잘 피한다는 생각으로 해주시면 되고, 이제 다른 장판은 별로 안 아프니까 신경 안 쓰셔도 됩니다. 네. 그리고 광역 장판이 생기는데 보스의 중심으로 장판이 점점 채워져 가요. 끝에 거의 다다를 때까지 기다리셨다가 필살기를 써주시면 됩니다. 자, 이렇게 큰 장판이 생기죠. 자, 맵 끝까지 기다리셨다가 거의 다다를 때쯤 필살기를 써주시면 돼요. 별거 없습니다. 자, 그러면 봉인이 풀려요. 네, 이런 식으로 딜을 하시고, 이 빨간색 전체 장판이 생기면 당황하지 마시고, 네, 다른 거 필요 없이 장판만 그냥 피한다는 생각으로, 불구덩이만 피한다는 생각으로 딜을 해주시면 되고요. 쭉 죽여주시면 됩니다. 별거 없어요. 네.